절대 X입니다. X인데요. 계속 X인데요. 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박언주 원장입니다. 코 재수술에 대한 속설들이 정말 많죠. 어떤 게 진실인지 또는 거짓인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코 재수술 보형물 제거만 하면 원래 코로 돌아올 수 있나요?
이거는 절대 X입니다. 대부분 코 수술을 할 때 보형물도 넣지만 코끝에 연골을 좀 묶거나 연부 조직을 조작하기 때문에 실리콘만 제거한다고 해서 원래대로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실리콘만 넣었다고 해도 실리콘에 의해서 코끝 날개 연골이 좀 눌릴 수도 있고 실리콘 주변으로 캡슐이 생기면서 모양이 조금씩 변합니다. 그래서 원래 코로는 100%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 번 재수술을 시도했으면 귀연골이나 늑연골처럼 사용 가능한 재료가 얼마 없다는 얘기가 맞나요?
얼마나 여러 번이요? <laughs> 여러 번 재수술을 했다면 일단 저는 자가조직을 사용합니다. 자가조직은 비중격, 귀연골, 늑연골이 있는데 비중격은 재수술 시 없는 경우가 꽤 있고요. 귀연골은 코 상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제 염증으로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의외로 이제 열어보면 이전에 썼던 연골들이 상태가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상태가 괜찮으면 팁용으로 귀연골을 좀 다시 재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늑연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단순한 계산만 하자면 보통 5, 6, 7, 8번을 많이 쓰니까 양쪽 총 해서 8개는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는 5번째 재수술이 제일 많았던 케이스여서 재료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었다 이런 적은 없었습니다.
코 재수술은 가능한 늦게 해야 하나요?
X긴 한데요. 염증 때문에 재수술을 한다면 가능하면 빨리 손을 봐야 됩니다. 염증을 이제 방치하게 되면은 구축이라든지 아니면 피부 괴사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모양 개선을 위해서 수술을 하신다면 그전 수술로부터 최소 6개월, 그리고 인중 축소 같이 이제 코 혈행에 영향을 주는 수술을 하셨다 이러면 최소한 1, 2년 정도는 텀을 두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 재수술로 가장 많이 방문한 케이스는 구축인가요?
X인데요. 모양상 불만족이 제일 많습니다. 알아서 예쁘게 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의외로 좀 많으신데요. 수술하실 때 좀 정확하게 내가 어떤 모양을 원하는지 담당 의사와 이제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나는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담당 의사가 화려한 스타일을 선호한다 이러면 수술이 암만 잘 돼도 이제 불만족으로 좀 이어질 수 있겠죠.
재수술은 무조건 첫 수술했던 병원에서 해야 한다. 이거 사실인가요?
계속 X인데요. <laughs> 이건 그 의사분 재량에 따라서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수술도 많이 하셨던 분이라면은 이전에 수술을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아니까, 본인이 아니까 이제 접근하기가 더 쉬울 수도 있고, 그런데 보통은 첫 수술에서 만족도가 떨어져서 재수술을 생각하시는 거라서 대부분은 다른 병원을 가시죠.
재수술은 붓기가 많고 회복 기간이 좀 더 길다.
X인데요. 붓기나 회복 기간은 수술 중 출혈이나 수술 시간, 조작 범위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지만 의외로 환자분 컨디션 따라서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좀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재수술이 첫 수술보다 부작용 확률이 더 높다.
처음으로 O가 나온 것 같아요. 무조건 재수술이라고 부작용이 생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여러 번 수술을 하시게 되면 피부나 연부 조직이 좀 부드럽지 않고 딱딱한 흉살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피부는 혈행이 좋지 않아서 염증 가능성도 높아지는 게 사실입니다. 코 성형 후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코 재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이런 코 재수술에 대한 속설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연속되는 재수술을 좀 막고 더 자연스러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 후에 정확한 실패 요인을 분석하시고 알맞은 시기에 코 재수술을 계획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